한국농아인협회 광명시지회에서 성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지회장에 선출됐다가 뒤늦게 자진 사퇴했는데요. 농아인협회 자체 정관에 가벼운 벌금형의 성범죄는 임원 결격 사유가 아닌 것으로 파악되면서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한국농아인협회 중앙회가 뒤늦게 정관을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김성원기자입니다.
권미경 전 한국농아인협회 광명시 지회장은 지난달 중앙회에 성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지회장 후보가 될 수 없다는 취지의 이의서를 냈습니다. 성범죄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은 사람이 지난 1월 지회장 후보로 출마했기 때문입니다.
성범죄 있는 사람은 센터장에 앉으면 맞지 않습니다. 경찰서 고소했는데도 이 서류를 줘도 계속 거부를 당하니 기가 막힙니다. 회원을 무시하는, 이런 식으로 장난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한국농아인협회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결격 사유가 없다는 답을 내놨습니다. 자체 정관에 사회복지사업 또는 그 직무와 관련하여 해임 또는 벌금 50만 원 이상의 유죄가 확정된 경우가 아니라면 지회장 자격을 취소시키는 것은 어렵다는 겁니다. 결국 성범죄를 저질러도 취업 제한 대상이 아니라면 한국농아인협회에서는 임원 후보로 오를 수 있고 실제로 임원이 될 수 있습니다. 지회 일부 회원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광명시까지 자진 사퇴를 요구하자 중앙회는 해당 지회장의 임명을 뒤늦게 취소했습니다. 하지만 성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임원에 오를 수 있다는 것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광명 지역 여성단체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며 협회의 정관 수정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도덕성이 요구되는 단체장, 기관장 뭐 이런 사람들은 법적으로 허용하는 기준을 넘어선 그런 도덕성 그런 것들이 그 자격 기준에 분명히 명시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범죄자 후보 가능 논란이 이어지자 한국농아인협회 중앙회는 정관에 임원 결격 사유와 관련해 뚜렷하게 등장하지 않았다며 추후 정관을 일부 개정하겠다는 답을 내놨습니다. 협회 측은 조치에 나섰지만 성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현재 임원 중에도 있을 수 있는 만큼 뒤늦은 조치라는 회원들의 쓴소리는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